이분들 또한 힘들었을 거지만 올해는 괜찮다.
음,
음, 닭띠들 닭하고 용은 육합이라 잘 될 수밖에 없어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이번 시간에는 닭띠 운세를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어, 올해 이제 청룡의 해라 이제 이게 어찌 보면은 닭띠들한테는 좋은 해일 수도 있지만 안 좋은 해일 수도 있다.
네. 네. 음, 나이대별로 다른가요?
예, 그것도 그렇고 이제 백호대살이랑 같이 들어와요.
음,
그러니까 백호살이 이제 한마디로 좋은 살은 아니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 따지고 보면은 닭띠들이 다 잘 돼야 되는 게 맞아. 육합이니까. 근데 음, 마흔네 살, 마흔네 살 닭띠들 있죠.
네.
나이가 사, 어, 신유생.
신유생, 팔십일 년생.
어, 신유생 분들은 조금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나이가 마흔넷이야. 그러면, 어, 저희 그냥 우리 무속인 말로 그냥 사사공방이라 그래.
음,
막 그만큼 삼재보다도 무섭, 무서운 나이가 이 쌍수예요.
네.
제가 예전 영상에 이제 그 올려놓은 것도 있지만, 이분들은 특히나, 어, 어떤 부분을 조심해야 되냐면, 뭐, 관재, 관재나 또 사람으로 인해서 안 좋은 그런 시비, 시비수, 어, 그리고 구설수가 엄청날 거예요.
음, 네. 구설수 같은 것도. 네. 음,
아니면 진짜 죽을 정도로 힘들 수도 있어요.
음,
그래서 이 닭띠들이, 제가 그래서 애매하다고 한 게 그거예요. 다른 닭띠들은 또 달라요.
네.
어, 다른 닭띠들은 좀 그나마, 그나마 나은 닭띠는 그 다음 닭띠예요.
음, 오십육 세?
응. 예, 오십육 세 닭띠, 닭띠분들이신데, 닭띠들 자체가 원래 성향이 이제 좀 완벽주의자, 철저, 철두철미한 그런 부분이 있어요.
음, 음, 네.
근데 오십육 세 분들도 어, 작년서부터 닭띠분들이 작년서부터 다 힘들었을 거예요. 그, 그닥 그렇게 다 좋지는 않았을 거예요. 단, 어, 오십육 세 닭띠들, 오십육 세 닭띠들 맞죠?
네, 육십구 년생, 기유생입니다.
예, 예, 오십육 세 기유생 분들은 그나마 무언가 달라진다.
음, 변화가 좋은 쪽으로.
확실히 변화가, 그러니까 그죠? 금전이든 문서든 사람이 됐건 뭐가 됐건 들어오긴 들어와요.
음,
그리고 나한테 오히려 이제 예를 들어 이제 운이 발복을 한다고 하죠.
네.
완전히 이제 지금 이 오십 대 나이 시기에 예를 들어 뭐 직장을 잃었던 사람이 올해는 어, 새로운 직장거리가 생겼네? 그런, 그런 일도 생기고, 아니면 정말로 오십육 세는 이 기유생분들은 좋은 일이 너무나 많을 거예요.
네.
축배를 들어라 오늘을 위해서.
네.
음, 그리고 그 다음에 육십팔 세.
육십팔 세 오십칠 년 정미.
예, 예. 이분들 역시도 많이 고생하셨어요. 음, 작년에 이제 성주가 들, 성주운이 들어서 잘 되신 분은 잘 되셨을지 모르겠지만 이분들 또한 힘들었을 거지만 올해는 괜찮다.
축배를 들어라 오늘을 위해서.
음,
음, 닭띠들 닭하고 용은 육합이라 잘 될 수밖에 없어요.
네.
그런데 단 마흔네 살 이분들, 이 신유생분들 참고하시고 들으세요.
네.
좋은 얘기는 정말로 겉으로 흘러 들어도 되지만 나쁜 얘기는 들으라고 했어.
네.
어, 나쁜 얘기는 들으면 돼요. 그러니까 마흔네 살이신 분들은 쌍수기 때문에 내가 무언가 사업을 하려고 하다가 망, 망할 수도 있고, 예를 들어서 일을 하다가 또 하나를 늘릴 거야.
음,
그렇게 계획을 세웠어. 근데 그게 틀어지는 경우가 생겨요.
음.
사람으로 인해서, 아니면 거의 이제 거의 사람, 사람일 거예요.
선생님, 그건 혹시나 피해가거나 아니면 조금 약하게 맞을 수 있는 그런 방법은 없을까요?
네. 음. 그런 방법은 단 하나죠. 저희하고 상담하시면 되고요.
음,
음, 그리고 뭐 종교를 다 있, 가지신 분들은 그냥 저는 그냥 신 하나라고 봐요.
가입
절에 가시면 절에 가서 기도하시면 되고.
음, 성당 가실 분 성당 가실 분.
그렇죠. 거기 가서 그, 그, 기도하시면 되고, 이제 단 이 사사공방이 이제 이 쌍수라는 자체가 그냥 무조건 다 안 좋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다섯 개 중에 세 개는 안 좋다는 말이에요.
음, 음, 네네네.
음, 그, 아, 그 어린 나이에 닭띠들도 괜찮아요, 다.
음, 삼십이 세.
네, 삼십이 세 계유생도 가, 괜찮고, 이제 거의 다 괜찮은데, 단, 신유생분들, 어, 조심할 거는 사람.
네.
그리고 또 내가, 어, 자살을 할 수 있다.
아,
거기 그거, 그 정도까지 좀 세요.
음,
왜냐면 제가 이제 청룡이 이제 갑진년이 올해가 청룡이에요. 근데 거기다가 백호대살이 낀다고 했죠.
네. 네.
그러면 닭하고 호랑이는 원진이잖아요.
<laughs> 네.
그죠? 그러니까 더군다나 이 쌍수인 닭띠들은 견뎌내기가 힘들단 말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항상 무엇을 할 때 조심해야 되고 말 한마디를 하더라도 좀 신경 쓰면서 말씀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야 내가 그동안 뭐 예를 들어 뭐 인간관계나 어 뭐 이렇게 정해놨던 것들을 어 그나마 풀어나갈 수 있다, 그렇게 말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음 그렇다고 해서 뭐 내가 죽, 죽을까 이렇게 생각 안 하셔도 되고, 그냥 내가 뭐 이렇게 확장을 한번 할 거를 생각을 한번 더 해보고, 또 아 재수없어 이렇게 얘기하고 싶은 사람한테 그냥 숨 한번 쉬고 말하지 말고, 그냥 그게 최고 최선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